여기 계실 텐데 우리 운동 선생님도 항상 저한테 배우님 하루에 2리터 이상 드셔야 된다고 하는데, 네. 선생님 성함이 장세철 선생님이세요. 이름부터 굉장히 이제 든든하시죠. 아무튼 물 항상 2리터, 4리터 챙겨 드세요. 전 사실 오늘 이미 4리터를 마신 것 같은데, 그래서 어쩌면 화장실에 좀 가고 싶을지도, 하지만 친구들과 같이 있어서 전혀, 저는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화장실을 안 가잖아요. 요정이니까. 저 같은 공주 싱어송라이터는 화장실 안 가요. 제가 왜 공주 얘기를 하느냐? 다음 불러드릴 곡이 뭐더라? 아, 다음 불러드릴 곡이 건반에 피가 묻어있는 것 같아요. 누가 열심히 치셨나? 다음 불러드릴 곡은요, 영화 이제 애니메이션 슈렉 OST로 삽입이 돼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곡인데, 이게